안녕하세요. 요즘 문자나 광고로 전화나 문자가 너무나 많이 옵니다. 현재 중국에서 전화나 문자로 들어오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세상은 문자 사기 다 보이스피싱으로 이제는 대기업까지 개인정보가 유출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개인의 소중한 정보가 원치 아니하게 타인에게 노출되기 쉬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킬지를 안다면 조심하여 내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지만 너무 다양한 영역과 방법으로 나도 모르게 너무 쉽게 노출되고 있는데요. 정보 유출은 차단하는 것이 안전하고 속 편한 방법이겠지요. 스팸 차단하는 것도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하여 내 핸드폰 정보가 외부로 새 나가지 않도록 내 개인정보를 잘 지는 방법을 4가지 마련해 봤습니다. 제조사마다 설정이 다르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작하기에 앞서 사랑의 구독, 행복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 설정을 할 거예요. 먼저 핸드폰의 설정 메뉴를 들어가 주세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라고 된 탭을 눌러주세요. 다음 기타 설정을 누르면 진단 데이터 보내기가 켜져 있을 건데요. 보호 설정으로 들어가 있으면 진단 데이터 보내기 끄기가 있습니다. 진단 데이터 보내기는 핸드폰을 사용하는 중에 발생하는 오류들을 제조사에서 자동으로 오류 내용을 보내는 기능인데요. 핸드폰 제조사에게 자동으로 보내는 기능이에요. 이것은 제조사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내 개인정보도 함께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조사로 넘어가는 것, 이 기능을 막으면 불필요한 개인정보가 넘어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데요. 사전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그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꺼서 개인정보 설정의 상태를 비활성화하세요. 현재 진단 보내기가 켜져 있는 것을 진단 데이터 보내기 이것을 눌러 꺼주세요. 이제 꺼놓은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위치 정보를 설정할 거예요. 다시 설정으로 돌아와 주시고요. 여기서 권한이라고 검색을 해줄 건데 설정창 맨 위에 보면 검색 돋보기가 볼 거예요. 앱 한 칸 띄어서 권한, 즉 여기서 앱 권한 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위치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그럼 항상 허용된 사용 중에만 허용된 것 이런 게 보여요. 이게 뭐냐면 무조건 켜져 있어야 작동이 되는 팀이라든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내 핸드폰 위치를 보내야 제대로 작동이 돼요. 근데 상시 허용됨 은 24시간 내내 위치 추적을 허용하겠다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굳이 어플의 위치 추적을 허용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끄고 싶은 어플을 누르고 항상 허용이 아닌 앱 사용 중에서 만 허용 체크하고 설정하면 됩니다.
아무래도 핸드폰 제조사마다 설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위치를 켜거나 끄는 기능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설치된 어플들을 잘 보시고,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홈페이지라든지 밴드 같은 경우는 사실 위치를 켜둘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체크 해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카메라에서 내가 무심코 찍는 사진 속에는 날씨에도 내가 사진을 찍은 시간, 장소 등 아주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고 이런 민감한 개인정보가 있는데요. 위치 태그가 켜진 상태로 사진을 다른 사람에게 카톡 등을 이용해서 보내게 되면은 내 사진 정도에서 내가 촬영했던 사진의 위치 정보까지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위치 태그를 끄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제 설정 방법입니다. 카메라를 실행하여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클릭합니다. 카메라 상단을 찾아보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치 태그를 끄시면 되는데요. 위치 태그가 비활성화되게 해제하여 주세요. 우리의 어느 장소 시간에 개인정보가 공유된 카톡의 사진 등으로 발송된 개인의 정보 유출이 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사용하는 문자에 멀티 메시지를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긴 문자나 사진, 음악, 동영상 등을 포함한 메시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다운로드 받게 내놓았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데이터가 빠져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비활성화하여 자동 다운로드 해제하여 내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아야겠죠. 설정에 들어가서 문자 아이콘을 눌러 설정해서 추가 설정에 멀티미디어 메시지에서 자동 다운로드를 끄서 보면 안 될 다른 외부인들에게 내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때까지 시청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구독, 행복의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